세상 사람들은 세상 만사가 알 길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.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인생들입니다. 지금도 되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서 그 결과를 예측하기가 힘듭니다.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죠. 모든 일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나 그 가운데 사람들은 소망을 품고 꿈을 꾸고 뭔가 원하는 바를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모든 것의 주인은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. 모든 만사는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바와 같이 우리는 분명히 세상에 돌아가는 그 만사를 보면서 분명히 알 것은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를 이뤄가신다입니다. 하나님은 237과 5천 종족 복음화를 성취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시다. 그것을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요, 세상 사람들과 같이 혼란을 겪는다거나 난감하게 생각을 한다거나 어지럽게 여길 필요가 없는 것이요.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. 언약을 위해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지금도 돌리시고 운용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. 하나님의 그 일은요, 그 누구도 멈춰 세울 수가 없습니다. 이 세상 아무리 어둠이 짙게 깔리고 아무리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정말 활개치며 역사하여도요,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을 이 땅 가운데에 드디어 이제 성취하시기에 이를 때에 사단은 그것을 알고, 그죠? 마귀, 귀신, 흑암의 역사들은요, 하나님의 일들을 알고 그것을 방해하려 들었습니다. 아니, 그 이전부터 그랬습니다. 이스라엘 민족을 여러 민족들이, 그 주변의 여러 종족들이, 나라들이 탐하고 또 빼앗고 또 죽이기도 하고 포로로 삼아가기도 하고 노예로 삼기도 하고요. 어떻게든지 이 민족을 없애려고 발악을 하였습니다. 그저 나라와 나라, 민족과 민족 간의 전쟁과 그런 것이 아니고요. 사단은 영적인 것을 알거든요. 영적인 존재 사단은 분명히 하나님이 그 앞에서 여자의 후손을 언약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여자의 후손은 어느 민족과 어디를 통해서 어디에서 날 것이냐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을, 유대 민족을 정말 한시라도 긴장을 놓치지 아니하고 늘 죽이려 들었으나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남은 자, 렘넌트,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일을 하시고 행사하셨습니다. 결코 꺾이지 않은 유대 민족 가운데 드디어 예수님이 탄생하기 그 일보 직전까지도 사단은 역사를 했죠.
그 큰 별을 보고 온 동방의 박사들이 언약의 성취되는 그 날을 고대하면서 그것을 연구하고 학자로서 살았던 그 동방 박사들이 그 계시를 보면서 드디어 경배하려고 가는 그 와중에 만났던 왕을 통하여서 이 동네에, 이 나라에, 이 민족에게 드디어 그리스도가 오신다. 큰 별을 보았다. 계시를 드디어 맞이했다 하면서 정말 놀라워하면서 즐거워하기도 하고요. 막 이야기를 합니다. 그것을 듣고 왕은 어떻게 합니까? 그 이야기를 들은 시점과 또 계산을 하여서 그 나이대의 남자아이를 모조리 죽이도록 합니다. 그것이 사단의 역사죠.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은 마리아와 또 남편 요셉을 따로 딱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, 왜? 언약이 반드시 성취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떠한 잔혹한 그러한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예수를 지키셨죠. 그분이 그리스도로 나시고 그리스도 일을 하시고 그 그리스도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언약을 가진 자, 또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하시겠노라고 지명하여 불러내시고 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들은요, 결코 멸망할 수가 없습니다. 세상을 보면서 또 뉴스와 세상에 돌아가는 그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어렵다, 힘들다, 살기 정말 각박하다 이야기를 하는 와중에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호흡도 언약 가진 자의 그 모든 것은 언약을 주시는 이의 손에 달려 있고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생명을 이어나가도록, 왜? 언약을 성취하기 위함입니다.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교회와 언약 가진 가정과 개인을요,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십니다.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입니다. 하나님의 마음은 당장이라도 호세아의 언약을 성취하고자 하시죠. 하나님의 마음은요, 정말 지금이라도 237과 5천 종족 복음화의 일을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이번 주는 이제 설 명절을 맞이합니다. 그래서 어제 저희 이제 부산에 계신 부모님과 통화를 하면서 일을 이제 설 직전까지 일을 계속 하시거든요. 그러나 알지만 이제 그냥 저희 가정의 화법이 그렇습니다. 출발했습니까? 하고 물어봤습니다. 일을 해야 되지만 출발했습니까? 그래서 이미 마음은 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죠. 또 제가 이제 해외 나가 있을 때도 이제 늘 고국을 그리워하면서 집에서의 주는 밥 또는 부산에 있는 돼지국밥을 생각하면서 그것을 생각하고 소망하고 꿈을 꾸면서 한국에 돌아가는 날만을 하루하루 이제 셈을 해보는 그 가운데에 마음은 이미 이제 와 있죠. 그러면서 비행기가 막혀서 좀 늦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이제 우스갯소리고요. 하나님이 그렇습니다. 이미 하나님의 마음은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를 이루는 그날에 가 있습니다. 그죠? 하나님의 정말 진심과 중심과 생각은요, 237과 모든 종족이 어둠의 세력에 붙잡혀서 정말 노예되고 포로되고 종되고 속국되어 있는 그 상황과 그 한탄하는 소리, 그 원망함과 그 고통을 다 아시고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모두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유케 하시고 생명 주시고 의롭게 하시고자 하는 그 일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은 가 있습니다. 그 하나님의 하루가 천년같이 길게 느껴지는 그 하루하루의 나날들을 하나님의 언약 가진 저와 여러분들, 우리 교회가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. 천년을 어떻게 해요? 하루 하루 만에. 그래서 우리 한 분 한 분과 우리 교회는요, 너무나도 귀한, 하나님 보실 때는 너무나도 귀한 존재들이고 교회들입니다. 왜냐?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마음을 두고 호세우의 중심을 둔 사람과 교회는 아주 극히 드물죠. 전도서 3장 1절의 말씀에 보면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, 모든 것에 기한이 있습니다. 고통도 기한이 있습니다. 매번 고통만 당하진 않죠. 인생이 늘 어렵다, 그리고 인생이 늘 캄캄하다 말을 하지만 그 또한 기한이 있습니다. 정말 해 뜰 날이 있기도 하고요, 웃을 날이 있기도 합니다. 행복이 찾아올 날도 있기도 합니다. 그런 가운데에 천하만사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. 그 천하만사 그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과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모든 것에 그 기한과 때를 정하시고 지금도 운용하시고 돌리시는 가운데에 모든 것은 세계복음화, 모든 것은 호세우, 모든 것은 2, 30과 5천 종족을 복음화하는 그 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 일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또 마지막 때를 말씀하셨죠. 우리는 분명히 그 마지막 때를 알고 빛의 이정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. 마태복음 24장 14절의 말씀과 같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. 끝을 알고 우리는 달려갑니다. 끝을 향하여서 우리는 또한 가고 있습니다. 그 끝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될 때에 끝이 온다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. 그 끝을 향해 달려가는 그러한 여정과 이러한 이정표, 시간표도요, 나 혼자 걸어가고 달려가는 것이 아니고요. 우리 주님께서 끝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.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이죠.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나 혼자 달려갈 때, 또 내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 끝을 앎에도 불구하고요, 가다가 지쳐 넘어지기도 합니다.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하고 나약함과 그러한 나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. 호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 또한 잊고 망각하시겠습니까? 항상 함께 있으리라. 여러분들은 또 우리는요, 언약 가진 자의 그 삶은요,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 넘어질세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가 또 지쳐서 또 그 자리에 주저 풀썩 앉을 때도 예수 이름으로 다시금 일으켜 세우시고요. 성령께서 우리의 가는 그 모든 길을 예비하시고 또 우리의 환난과 또 여러 가지 상황, 모든 경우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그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인도를 해내십니다. 결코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서 또 유대 민족들을 보면서 알고 믿고 확장되어지는 믿음이 풍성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또한 이 시간 기도할 것은요, 공동의회가 있습니다. 담임 목사님을 초빙하기 위한 그런 공동의회 가운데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아시고 딱 맞는 그러한 목사님을 세우시는 그 과정과 그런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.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는 그 일, 그 우리에게 주신 목 또 명하신 바를 반드시 준행하는 귀한 제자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고 또 세워져 가는 그 일에 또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성도 되기를 우리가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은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그 만사가 호남과 세계와 후대 복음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, 우리는 한 사람이, 우리 교회가, 우리 모든 가정은 언약의 사람이기에 결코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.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을 보고 견고한 믿음 가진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역사하옵소서.